2012년 한나라당과 자유선진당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새누리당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만들어냈습니다. 대한민국 50만 자족의 도시, 5만 불의 당진 시대를 이끌어갈 사람, 바로 이철환입니다. 지난 4년간의 당진의 성과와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멈출 수 없는 당진 발전을 위해 겸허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일 잘하는 당진시장 이철환, 한 번 더 당진 발전의 성장 발판을 올리겠습니다. 당진 발전 한 걸음 더, 일 잘하는 우리 시장 이철환입니다. 당진의 아들, 당진의 검증된 리더, 30년 경륜 행정의 달인, 전국 최초 복지 육관왕, 바로 이철환입니다. 2012년 1월 1일 15만 군민의 염원이었던 당진시 승격. 당진의 모든 군민과 함께 이철환이 당진의 새로운 100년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생산 중심의 산업단지에서 생산, 교육, 문화가 어우러지는 복합 공간으로 대한민국 경제 1번지 당진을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이철환은 2030 도시기본계획 및 항만 운영지원센터 구축으로 당진 발전의 새로운 역사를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전국 최초, 전국 최고의 다양한 맞춤형 복지로 당진의 행복지수를 높였습니다. 전통시장 및 골목상권 활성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철환은 우리 서민 상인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건전한 재정 운영을 통해 지방재정 안정을 도모하였습니다. 시의 살림을 알뜰하고 튼튼하게 운영하였습니다. 시민의 활력 넘치는 건강 생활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문화가 숨쉬는 품격 있는 도시 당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철환의 부자 농촌 실현을 위한 힘찬 발걸음, 농촌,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으로 신소득 농업을 육성해 농촌, 농민의 땀이 희망의 결실을 맺도록 앞장섰습니다.
이철환은 더 많고 더 좋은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지역 경제를 튼튼히 하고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힘있는 당진을 키워왔습니다. 일 잘하는 시장 이철환에게는 더 이상의 연습이 필요 없습니다. 당진 발전을 위해 누구도 꿈꿔보지 못했던 일을 강한 추진력으로 반드시 이뤄낸 이철환. 시민들에게 검증받고 나라에서 인정한 일 잘하는 시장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당진이 창조경제의 초석이 되겠습니다. 당진의 아들, 당진 발전에 검증된 리더, 30년 경력 행정의 달인, 전국 최초 복지 6관왕 이철환 시장. 지금 당진은 50만 자족도시, 5만 불 당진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내일의 당진은 오늘의 당진을 넘어서야 합니다. 당진의 발전을 여기서 멈출 수 없다는 간절함. 저는 이 간절한 꿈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이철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당진에서 태어나 당진에서 자랐고 당진을 위해 살아왔으며 당진의 뼈를 묻을 당진은 저 이철환의 운명입니다.